천구백구십사 년 서태지와 아이들 교실이네요. 천구백구십칠 년 이승환의 뮤직비디오 귀신 소동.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귀신 소동 이후 사람들은 촉을 곤두세워 귀신을 탐지했는데요. 레이더망에 딱 걸린 EXO의 으르렁, 뮤직비디오 속 정체불명 그림자는 어, 알고 보니 조명팀이었고요. 장나라의 그게 정말이니? 노래 중에 들려오는 라는 목소리는 알고 보니 기타 소리였어요. 이렇게 뮤직비디오와 노래 속 귀신 소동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는 듯 했지만 여전히 밝혀지지 않은 간담 서늘한 미스터리들이 있습니다. 다정한 제크 자매 뒤로 보이는 머리를 여자. 이홍기 얼굴 옆 정면을 노려보는 남자의 눈. 그리고 많은 사람을 공포에 질리게 한 현아 무대 속 귀신. 잘 안 보이신다고요? 밝기를 높여주면 심장이 쫄깃하게 무서운, 아, 눈이 마주쳤어. 눈이, 어, 눈 깔아야지. 궁금한 거 못 참는 순결한 십오 플러스, 이 미스터리한 사진들을 전문가에게 분석 요청했습니다.
보통 이제 이런 사진들이 합성이냐 아니냐를 이제 판별을 할 때는 굉장히 그 사진의 어떤 픽셀 정보라든가 이렇게 굉장히 확대해서 많이 분석을 합니다. 어, 일단 가장 합성으로 의심되는 거는 그 만약 현아 씨 사진 같은 경우는 일단 사진을 이렇게 좀 보정을 했거나 또는 이렇게 뭐 지우거나 한 흔적들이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. 어, 이 사진은 아주 교묘하게 잘 들어맞는 게 아닌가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핸드폰으로 살짝 가려져 있거든요. 우연찮게 이렇게 찍힌 느낌? 저희도 굉장히 면밀히 많이 분석을 해봤는데 착시 현상적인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이 섬뜩한 사진들이 다 귀신이 아니라니! 히흐! 한숨 놓아도 될 줄 알았는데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또 있습니다. 이번에는 귀신 소리라고요. 엑소조차 정체를 알지 못하는 이 여자 목소리, 혹시 실제 귀신의 목소리는 아닐까요? 전문가에게 분석을 요청했습니다.
뭐 reverse 심벌, 리버스류의 그 조금 duration이 긴, sustain이 긴 악기들을 써가지고 어, 효과음을 내는 건데, 그런 음역대들이 부딪히면서 그런 소리들이 그런 사람들이 집중을 하게 되면은 말소리처럼 들리기도 하고 그래요.
그래서 이 소리는 귀신 소리라고 그럼 볼 수 없는 건 거죠?
아닙니다.
셰셰 니먼이 귀신 목소리가 아니라니, 이제 EXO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후덜덜 떨지 않아도 되겠어요. 그럼에도 여전히 풀리지 않는 많은 방송과 미스터리 조작, 착시, 아니면 진짜 한 맺힌 음원? 그 진실은 저 너머에 있지 않을까요?